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 나스닥이요, 이 년 만에 최대 하락폭을 기록을 했다고 하는데 정말 자고 일어나 보니 이게 무슨 일인지 우리 K 국장도 또 얼마나 맞을지 오늘도 힘내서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제주 맥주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 정도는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모두 환영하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또 확실한 기회도 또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무엇보다 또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실 뭐 제주맥주의 주가의 흐름은요. 자, 유월 십팔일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올랐다가 다시 한번 횡보 뒤에 하락, 다시 한번 반등, 칠월 십이일 오히려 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오히려 계단식으로 쭉 미끄러져 내려오는 패턴이었는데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오름세를 보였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도 전일 대비 한 오 점 오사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으로 종가 마무리를 하는가 싶었더니 천팔십육 원대로요. 시간에서 좀 뺐습니다. 지금 천칠십삼 원으로 최종 마무리됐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 제주맥주의 최근의 이슈를 보니까 여러 가지 이슈 중에서 특히나 하락 뒤에 다시 한번 반등 타이밍이 줄 수 있는 이유, 또 앞으로의 주가 흐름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제주맥주 자체가 좀 가지고 있는 또 본연의 이슈가 있죠. 바로 내일입니다. 자, 내일 금요일에 최대 수혜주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물론 지금 딱 주가 보더라도 아, 내일도 파란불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요. 이 파리 올림픽을 겨냥해서 내일이 또 개막 디데이입니다. 제주 맥주 관련해서 특수를 노릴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겠죠. 왜냐하면 스포츠 최대 축제인 이공이사 파리 올림픽 개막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고, 제주 맥주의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으로 이렇게 말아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글로벌 맥주 업체의 또 파트너십 체결, 그리고 냉동김밥 등 이 신사업 진출까지도 겹치면서 다시 한번 중장기 볼 때 충분히 성장성이 예, 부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뭐 이미 앞서서도 제주 맥주가 이달 구일부터 해서 국내 음식점이라든지 또 술집, 또 유흥 채널에서 이 중국 맥주, 설화 맥주를 판매한다는 게 이슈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한 번에 또 매집과 물량 테스트로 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좀 최근에 또 무더위가 지속되다 보니까 또 빙과류 음료 주류주 섹터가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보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유독 또 여름이 더울 것으로 지금 내다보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여러분 주식은 알다시피 기대심리입니다. 선반영이니 그쵸? 지금요, 이미 이 회사 일 분기만 놓고 보면 수출액이 전년 동기에 세 배 이상 급증하기도 했었고, 더군다나 지금 최근에 또 중국의 일 위 맥주 기업인 이 화룬 맥주와도 설화 맥주에 대한 이 국내 또 독점 유통 계약도 체결한 바, 이제 본격적으로 설화 맥주의 칠월 국내 유통을 시작으로 해서 그동안의 경영 정상화 불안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지만 다시 한번 충분히 반등 나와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통상 여름철 맥주 판매량이 비수기 대비 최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은 증가하거든요. 특히 올해 역대급 무더위를 예상하다 보니까 여기에 방금 말씀드렸던 플러스 알파 파리 올림픽 바로 특수를 겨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과연 주가 흐름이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과 함께 말아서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난 여지껏 특히나 이 종목 잘 알지 못해서 홀딩 중에 있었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오늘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 나온 시점에서 제주맥주 주주라면 반드시 확인해야 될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고, 내일 또 제주맥주 주가 변동폭 클 것으로 예상되는데 현재 이렇게 자료가 네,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정확하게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소폭 상승한 자리로부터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재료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좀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주 맥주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주 맥주에 제주라고 남기시는 분들, 자, 지금 같은 상황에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제가 대응 전략, 매매 전략, 특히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까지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제주 맥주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제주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주 맥주 이제 파리올림픽 개막 디데이를 앞두고 제주 맥주가 특수를 노릴까라는 기대가, 여러분 결국 주식은요 기대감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여름철 성수기에 더해져서 여기에 특히나 올림픽 특수 판매량 증가와 함께 이 기대감으로요. 이미 제주 맥주는 예, 글로벌 주류 기업이죠. 중국의 또 화룬 맥주와 이 파트너십을 체결한 점 크게 지금 시장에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파리올림픽 특수가 올까라는 관련 수혜주로서요.
특히 지금 증시 변동성 확대에 따라서 올림픽 수혜주 관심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광고나 방송, 뭐 디스플레이, 식음료 대표적인 수혜 업종으로서 이 파리 올림픽 특수를 위해서는 선수들 성적이 양호해야 된다라는 그런 예, 미래 선 반영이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는 겁니다. 특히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또 주류 기업 중 하나인 중국의 화룬 맥주와도 파트너십 계약을 예, 체결한 바 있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 속에서 또 최근에 한류 영향으로 인한 또 K푸드 큰 관심을 얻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 이제 앞으로는 더 큰 기대감 속에서요, 여기에 K 이제는 대표 맥주로서도 국내뿐만 아니라 자 해외까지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기존의 또 수출 국가에서의 주문 확대와 또 신규 수출국으로부터의 수출을 점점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핵심 수출 지역인 아시아 시장은요, 물론 이제는 북미라든지 유럽 시장에서의 판매량 또한 확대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 당연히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어느 재료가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 당연히 불안하고 마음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좀 판단하기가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 흐름상 주가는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쭉 내려오긴 했잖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반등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제 반등과 더불어 주가는 과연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대응 방법이라든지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 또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은요, 한번 개미털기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주가를 끌어올릴 거란 말이죠. 여러분, 이 자리에서부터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이렇게 믿을 만한 또 확실한 재료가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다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 제주맥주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주맥주에 제주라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좀 더 빠른 대응이 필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물론 정보력의 차이도 있겠지만 정보를 받는 바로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 싸움에서 이기신 분들이 결국에는 좋은 결과를 가져가는 만큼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주맥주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제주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세요.
혹시 여러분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오전 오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편한 시간대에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은요, 또 한 발 빠른 또 피드백이 또 가능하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요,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여러분 대박 터트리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